석고까지 나갔거든요. 필기시험이 오 일, 오 일 남았나? 헉!
진짜 멘붕인 게 이게 시험장 확인을 잘해야 돼요.
여러분, 저는 지금 나갔다 왔다가 들어왔는데요. 제가 어제 석고까지 나갔거든요. 그러니까 일 과제 진도는 다 나가는데 제가 석고만 안 해봤어가지고 그냥 시험 순서랑 똑같이 이렇게 하다가 석고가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떠봤어요. 근데 처음 치고 잘 떴다고 칭찬받았거든요. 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요? 이 부분, 이 부분처럼 전체가 다 매끄럽게 돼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쪽은 조금 꺼끄럽긴 한데 이런 데가 좀 맨들맨들하게 잘 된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기념으로 들고 왔어요. 보여드리려고. 석고가 진짜 재밌는 게 모델링 팩은 내 마음대로 모양이 이쁘게 안 잡히잖아요. 이렇게 건들면 건들수록 망가지는데 석고는 다 펴 바르고 스패출러 새 거로 한번 다듬으니까 뭔가 이쁘게 만들어져서 그런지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개인적으로 저는 모델링 팩이랑 석고 팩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. 그리고 아, 중대사항이 있어요. 제가 다음 주에 필기시험 접수를 했거든요. 필기시험은 큐넷이라는 그 어플을 받아가지고 시험 일정에 맞춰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다음 주에 시험을 보기로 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제가 한 번도 책을 안 봤다는 거예요. <laughs> 어, 제가 원래 공부하는 스타일이 벼락치기 스타일인데 이거는 벼락치기로 될 문제가 아니래요. 어느 정도 그 원리를 이해를 한 다음에 암기를 해야 되는 수준이라 오늘부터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, 솔직히 안 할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내일부터는 각 잡고 뭐 독서실이라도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이번 주에 이 과제 진도 나갔거든요. 팔이랑 다리 이거 마사지 하는 거 진도 나갔는데 어, 제가 얼굴보다 바디 쪽에 좀 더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도 원래 칭찬 잘 안 해주시는데 <laughs> 잘한다고 칭찬해 주셔가지고 뭔가 얼굴보다 바디가 더 동작도 쉽게 나오고 저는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림프 마지막 삼 과제 수업 들어간 다음에 그 다다음 주부터는 모델분을 구해서 실전 연습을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업을 한 두 달째 어, 들었는데 웬만한 건 다 괜찮아요. 순서 전체적인 흐름은 다 알겠는데 딥 클렌징 사소한 그 순서 있잖아요. 뭐 티슈 깔고 귀 막고 타올 풀러나 주고 이런 사소한 순서를 아직 다 못 외워가지고 그런 디테일한 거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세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카메라 켤게요.
지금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<laughs> 필기시험이 오 일, 오 일 남았나? 지금 월, 화, 수, 목, 금. 헉! 오늘 포함해서 지금 오 일 뒤에 시험을 보거든요? 근데 지금 책을 한 번도 안 봐서 급하게 예, 공부하러 갑니다. 진짜 집에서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가지고 카페 가서 하려고요. 두 시간이라도 바짝 달리고 올게요.
여러분, 저 필기 붙었어요. <laughs> 불이 나게 택시를 타고 도착을 해가지고 진짜 멘붕인 게 이게 시험장 확인을 잘해야 돼요. 여기가 그 학교가 세 개가 붙어있는 데였어요. 뭐 인문계, 아이티 고등학교, 비즈니스 뭐 이렇게 세 개가 붙어있었는데 거기 제가 다른 고등학교로 간 거예요. 왜냐면 거기 그 수험표에 또 제 이름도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당연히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앉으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앉아 계셔. 그리고 심지어 이름도 동일하셔. 그래서 어, 누가 잘못된 거지? 이러고 확인을 하고 있는데 출생 연도가 다른 거죠, 제가. 그래서 <laughs> 칠판을 봤는데 전산회계 시험 보는 게 맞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그래서 막 돌계단 미친 듯이 뛰어가가지고 제일 꼭대기 학교로 올라가서 일, 이, 삼 시험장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또 일 번 시험장인데 그거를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암튼 결과적으로 <laughs> 결과적으로 원패스를 했는데 생각보다 시험이 어려웠어요. 어, 어려워서 일단 놀랬고, 그래서 아 이거 뭐야. <laughs> 이거 스티커 보는, 이거 시험 보는 스티커. 근데 그 합격 보자마자 아, 나도 모르게 이 웃음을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마스크 속에 있으니까 혼자 해, 해 이러면서 나오고. 암튼 그래서 저는 이제 끝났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집으로 가서 또 나머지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요.
아니, 큐넷 한번 켜보려고요. 네, 합격 뜬 게 그 큐넷에 바로 합격이라고 뜨나? 하, 진짜.
뭐야? 아직 반영이 안 됐나 봐요. <laughs> 저 붙은 거 맞거든요? <laughs> 와, 진짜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한데 이번에는 정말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내용을 보면서 진짜 절반이 헷갈렸거든요. 정답인 것 같은 거 두 개를 놓고 아, 이건가? 이건가 하는 문제가 절반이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온다는 그 피부 층에 대한 설명 있잖아요. 저는 그게 아예 안 나온 것 같아요. 그 각투가유기, 각질층, 투명층, 과립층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가 안 나오고 뭐 멜라닌이 형성되는 거 기저층 이런 거 아예 안 나왔어요. 그냥 공중보건 그거랑 소독, 소독 진짜 많이 나왔어요. 뭐 파라핀 왁스 그리고 자외선 이런 것들 위주로 나온 것 같아요. 나에 대한 보상으로 라떼를 사왔습니다. 아, 너무 진짜 오늘 아침에 솔직히 택시 타고 가면서 제발 도착하는 거에만 의의를 두자. <laughs> 시간 맞게 도착하는 거에만 의의를 두자 했는데 합격까지 하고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 나머지를 다 외우는 거는 이거는 도저히 시간상 안 된다 싶어가지고 그냥 문제풀이만 계속 했거든요. 그 어플에 미용사 가로치고 피부 써있는 걸 다운받으면 기출문제 지금까지 다 나왔던 게 있고 모의고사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연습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거기에서 풀었던 문제 중에 두 개? 두 개인가 세 개가 나오긴 했어요. 똑같은 게 거의. 근데 그거 말고 나머지는 정말 유형도 완전 다르고 예시나 이런 것도 달라가지고 그것만 계속 풀어본다고 해도 합격할지 안 할지는 이거는 무기지수예요. 공부를 기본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그 어플은 한 연습용으로 그냥 계속 풀어보는 느낌으로 준비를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것만 의지하면은 어, 합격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아, 이제 실기만 따면 된다. 아, 그리고, 그리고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지금 저 너무 흥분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일단 시험장은 한 열두 분? 열세 분 정도, 어, 열세 명 정도 시험장 안에 있었고, 제가 시험 보는 그 일정이 아홉 시 십 분이었거든요. 근데 아홉 시 십 분에 딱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거 무슨 교육 같은 거 하고, 어떻게 어떻게 푸는 거다, 이거 어떻게 클릭해서 제출하는 거다 설명을 해주셔서 정말 시작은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먼저 다 푼 사람은 제출하고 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답안지를 제출을 하면은 합격 유무가 다 바로 나와요. 운전면허 시험처럼 합격 불합격이 나오는데 <gasps> 진짜 와 진짜 아무런 아 미련 갖지 말자. 이거 솔직히 내가 준비 잘 못했으니까 이거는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 이러고 바로 클릭을 하는데 합격이 먼저 보이고 육십오 점이 그 다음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속으로 막 <gasps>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<laughs> 이런 거예요. 마스크 위에다가
<laughs> 이러고 혼자 웃으면서 헤 이러면서 혼자 웃으면서 또 나오고. 아 정말. 그러면 저는 여러분 먼저 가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여러분들 생각보다 피부미용사 준비하는 비탐지들 많으시더라고요. 아직 필기시험 안 보신 분들 계시다면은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근데 최소 이 주 정도는 어 그래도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붙은 거면 진짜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어, 예, 필기를 먼저 통과했기 때문에 실기를 보면 되는데 다음 주부터 이제 모델분한테 연습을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연습이 잘 되면 다음 달 초에 실기를 아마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저는 이제 앞으로 실기 연습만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